아, 비결은 바로 고기를 익히는 로스터에 있었구나. 이 로스터를 여기서 차별화된 방법으로 만들었다는데,
네, 안녕하세요. 네, 지금 식사 중이신가 보네요.
안녕하세요. 아, 식사가 아니라 저희 그 신제품 나온 거 지금 테스트 중에 있습니다.
아, 이게 그 불이 안 나는 그 석쇠인가요?
기존의 로스터 같은 경우에는 기름이 떨어지게 되면 숯통이 가열됨에 인해서 이제 불이 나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저희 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그 저희가 공기의 흐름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맞춰놨기 때문에 아무리 기름이 떨어져도 불이 나지 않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불을 아주 쉽고 안전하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한 제품들. 고기의 그름이나 바싹 마른 상태가 정말 눈에 보일 정도로 비교되는데, 특히 이쪽은 기름이 많이 떨어지지 않고 깔끔하네. 와, 그거 완전 신기하다.
아, 고기 상태도 그렇고 불판 상태도 그렇고 많이 차이가 나네요.
예, 기존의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구울 때 기름이 떨어지면 불이 나는 문제로 인해서 고기가 그슬려서 타게 되고 그걸 먹게 돼서 건강에 나쁜 그 영향을 끼치게 되었었는데요. 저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고기가 전혀 타지 않고 담백하고 맛있게 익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최고의 맛을 즐길 수 있으십니다.
대표님, 향후 계획이 어떻게 되세요?
예, 저희는 오늘 보신 불이 나지 않는 로스터와 불판 세척기가 필요 없는 신기한 실석쇠, 그리고 숯 소비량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다이렉트 숯불 자동 점화기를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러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고객분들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건강하고 맛있는 숯불구이를 즐길 수 있는 그날이 올 때까지 최선을 다하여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정신과 아이디어로 로스터 외에도 다양한 주방기계 제품들을 제작하고 있는 이곳. 구더기 무서워서 장 못 담그는, 아니 불 무서워서 고기 못 굽는 걱정은 이제 싹